이 밤이 다가도록 모두 다 춤을 춥시다. 눈치껏 꺼져나고 헝키통키 소리 질러 야야야. 시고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떠오르 설레는 마음 아가씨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돌이가 부는 사랑의 노래 떨어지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이쁜 이 마음. 시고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떠오르 설레는 마음 아가씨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돌이가 부는 사랑의 노래 떨어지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이쁜 이 마음. 시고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떠오르 설레는 마음 아가씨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돌이가 부는 사랑의 노래 떨어지는 소리 저 소리.
이 세상에서 제일 높은 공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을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친구세 벌나비가 춤추고.
내 사랑이 먹물 같아요. 해가 뜨고 달이 뜰 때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입니다. 잘날 것 못날 것이 못날 것 잘날 것이 정해진 운명. 아예예예 아예예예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엄숙한 자리인데요. 그래도 흥겹게 박수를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내 사랑이 먹물 같아요. 해가 뜨고 달이 뜰 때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입니다. 잘날 것 못날 것이 못날 것 잘날 것이 정해진 운명. 아예예예 아예예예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잘났고 못났고 못났고 잘났고 정해진 운명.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동물 같아요. 내 사랑은 동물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유명하다고 그랬는데 개뿔이 유명해. 옛날이나 날렸지 지금은 다 망가졌어요. 예, 그래도 해가 바뀌어서 어, 처음 보는 얼굴인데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예, 우리 이상한 인연으로 박기룡 원장님 만나가지고 이렇게 물귀신처럼 끌고 다닙니다, 저를. 예. 자, 노래로 왔으니까 노래해야죠. 자, 첫 곡 들으면 다 아는 노래입니다. 갑시다. 반주 올려봐. 해. 아, 좋아. 동녘에 해뜰 때 어머니 나가시고 귀엽던 아가야 내 인생 시작됐네. 열두 살 시절에 꿈 있어 좋았네. 샛별의 눈동자로 연애하던 시절. 다시 커피를 말았고 낭만을 잡았던 스무 살 시절에 나는 사랑했네. 너밖에 몰랐고 너만을 그리며 마음과 마음이 주고받던 미로. 그러나 둘이는 마음이 변해서 서로가 냉정하게 돌아서 버렸네. 새파란 하늘처럼 그렇게 살리라. 앞날을 생각하며 인생을 생각하리. 헤! 좋다.
하필 말았고 낭만을 잡았던 스무 살 시절에 나를 사랑했네. 너밖에 몰랐고 너만을 그리며 마음과 마음이 주고받던 미련, 그러나 둘이는 마음이 변해서 서로가 냉정하게 돌아서 버렸네. 새파란 하늘처럼 그렇게 살리라. 앞날을 생각하며 인생을 생각하리.
십오 년 제삼십삼 차 은평문화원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전면의 국기를 향해 서 주시기 바랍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분은 제자리에서 예를 갖춰주시면 됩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정족수에 관하여 은평문화원 정관 제이십삼 조 일 항에 의거 재적의원 백팔십이 명 중 팔십이 명이 출석하였고 위임장 이십육 명이 제출되어 백, 백팔 명이 출석하여 성원이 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오늘 총회는 총회, 총회의 의장이신 은평문화원 박기룡 원장님께서 주재하시겠습니다. 은평문화원 박기룡 원장님께서 개회 선언이 있으시겠습니다.
먼저 인사 먼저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기룡입니다.
을사년 푸른 뱀 해도 밝은 지 한 달 넘은 것 같습니다. 바쁘신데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임원 및 자문위원님, 회원님 감사드립니다. 지난 일월 십육일 이사회에 이어 오늘 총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진행해온 은평문화원 운영 결과 새해 계획을 임원님과 회원님들을 모시고 총회를 하게 됨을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뜻합니다. 올해 우리 문화원에서는 작년에 못했던 부분을 채워서 은평구민, 은평문화원 및 임원 및 회원들과 함께 하고자 하오니 저희 행사에 적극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올해에도 부와의 지혜를 상징하는 푸른 뱀의 기운을 우리 임원님, 자문위원님, 회원님들 모두에게 도달하기를 바라며 하시는 일들이 잘 풀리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고 가정의, 가정과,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원안대로 잘 가결이 되었고 어, 이것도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되, 어, 되겠습니다. 기타 사항으로 여기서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기타 사항으로 현재 선거 투표권이 일반 회원까지 있는 것을 대정관 개정위원회를 구성하였으면 한다는 원장님이 제안이 있어 참석 이사님들의 찬성, 재청 이 없음으로 하였고 어, 위원회 구성은 김영길, 김영길.
문화행사로 주민의 문화원으로 자리, 자리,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강좌 운영 분야입니다. 강사 및 수강생 관리가 적절하였으며 강좌의 다양성으로 참여 주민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건물 방음벽 시설 보완은 장기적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총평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은평문화원 사무는 부실사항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하였습니다. 각종 사업의 증가로 예산 확보가 문제되었던 바 공모사업 참여 등의 노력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 확충은 큰 실적이었습니다. 십팔 회의 참여형 문화사업 실시로 주민과 함께하는 문화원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미산 박초우를 기리며 이호철 작품 탈향에서 귀향으로의 공연은 은평문화원의 수준을 높여주는 훌륭한 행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기타 문화원 주변 아파트가 입주 완료됨에 따라 인근 입주민을 위한 프로그램 개발이 시급해 보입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의결사항입니다. 페이지 사십일 페이지에서 오십사 페이지를 좀 참고해 주시고요. 의결사항 심, 의결사항에 대해서 심의, 의안 심의를 상정하겠습니다. 의안번호 제일 호 이천이십사 년도 결산 및 사업 실적보고 승인의 건 아닙니다. 의안번호 제이 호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 및 사업계획 심의 확정의 건 아닙니다. 의안번호 제삼 호 감사 재신임 승인의 건입니다. 아닙니다. 의안번호 제사 호 칠 기 임원 추대 승인의 건 아님 순서로 하겠습니다. 우선 의안상정 제일 호 안건입니다. 페이지 사십일 페이지 쪽으로 보시고 제일 호 안건인 이천이십사 년도 결산 및 사업실적 보고 승인의 건에 대해서 의안 심, 의안 심의를 상정하겠습니다. 사무국장은 일 호 안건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삼 년, 이천사 년 이렇게 대비해보면 많이 진행이 됐고 그 행사도 좀 많이 증가가 됐죠. 네, 우리 그 임원 및 자문위원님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이 많이 은평문화원을 어, 사랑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덕분입니다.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제일 호 안건인 이천이십사 년도 결산과 사업실적 보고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질문할 내용이나 의문이 있으신 회원님들께서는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 제가 하나 질문 드릴게요.
예.
사, 저 지나갔는데 방금 지나가 버렸는데 삼십사 페이지 그 늘 푸른 강좌 프로그램이 칠 기 분야에 이십팔 개 강좌가 있는데요. 이 강좌 내역을 쭉 보니까 어, 제가 그 이 자리에는 전임 은평문인회장 김삼동 회장, 그다음에 신다희 에, 은평문인회 부회장, 박성경 소설가, 저는 이진영은 한국 그
연장을 하겠습니다. 박대성 감사님, 김효여 감사님을 재신임인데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일부터 이천이십칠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원안대로 통과시켜도 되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의결건을 박수로 통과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칠 기 임원 추대 승인의 건안을 원안대로 통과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장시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상정한 안건에 대해서 모두 심의를 마치겠습니다. 끝으로 기태 사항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충분히 그 문인협회 우리 회원님들 자문위원이라고 하시는데 그 건은 제가 다시 한번 새겨 들어서 참고를 하겠습니다. 많이 발전할 수 있도록 이번에 예산 승인을 보시면 알지만 예산이 많이 늘었죠. 이거 안 계시지만 구청장님하고 의장님께 박수 한번 부탁할까요? 예. 작년 비해서 조금 많이 예, 문화원이 예, 일을 좀 하는 것 같다 해서 좀 많이 좀 후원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더 열심히 하라고 하라고 어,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회원님 관심과 사랑으로 어, 은평문화원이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그냥 소원 성취하시고 건강하셔야 됩니다. 은평문화원이 그리고 행사 있다 그러면 무조건 다 참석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사람이 행사를 개최해놓고 사람이 없으면 보람이 없죠. 여러분들이 만들어준다 생각하고 십사 년도 삼십삼 차 정기총회를, 정기총회를 폐회하겠습니다. 폐회해도 되죠?
네, 장시간.